짜잔! 안녕 친구들! 나는 이번 시간에 너희들을 만날 민영이라고 해. 우리 오늘부터는 새로운 단원에 들어갈 텐데 너희들 준비됐니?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단원을 시작해보자. 그럼 나는 이따가 만나. 안녕! 자, 친구들. 자, 지난 시간까지 문단의 짜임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새로운 단원에 들어가게 돼요. 자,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바로 자, 교과서 86쪽에 나오는 알맞은 높임 표현이라는 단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이 단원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미 생활 속에서 많이 실천하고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확한 높임 표현을 배워서 좀 더 후더른께 공경하는 마음과 또 상대를 높이는 그런 표현을 잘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알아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얼마 전에 여러분들이 어버이날 아마 부모님께 뭐 카드를 드린다든지 카네이션을 달아드린다든지 무언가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뭔가를 드렸을 거예요. 자, 근데 한 친구가 지금 부모님한테 뭘 드리고 있어요. 자, 엄마, 아빠, 저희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학교에서 부모님께 감사 편지를 써서 드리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카드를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드렸죠? 자, 그랬더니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그죠? 자, 그런데 자, 이 친구가 어버이날을 맞이해 학교에서 부모님께 감사 편지를 써서 드리기로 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이 안 보이게 선생님이 한번 가려볼게요. 자, 가리고 나서 선생님이 한 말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자, 들어보세요. 자, 이 부분을 가릴게요. 자, 가렸죠? 자, 부모님한테 카드를 드리면서 남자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학교에서 부모님한테 감사 편지를 써서 주기로 했어. 아까랑 어때요? 너무 느낌이 다르죠? 여러분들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 아빠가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원래의 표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학교에서 부모님께 감사 편지를 써서 드리기로 했어요. 자, 아까 했던 표현이랑 어떤 부분이 다른가요? 이 아이가 부모님을 높이기 위해서 자, 어느 부분을 좀 다르게 표현했나요?
자, 선생님이 가리키는 요 글과 선생님이 말하는 부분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학교에서 부모님한테, 자, 어디가 다르죠? 여기는 깨라고 돼 있는데 선생님은 한테라고 했죠. 이 부분이 맞아요. 이 부분이 부모님을 높이는 표현이에요. 부모님께, 뭐 친구한테, 누구한테 이게 아니라 부모님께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감사 편지를 써서 드리기로 했어요. 이렇게 돼 있죠. 감사 편지를 써서 주기로 했어. 자, 느낌이 다르죠. 드리기로. 자, 이거를 주기로. 부모님한테라서 드리기로라는 표현을 쓴 거고요. 그 다음에 했어요, 했어가 아니라 했어요. 자, 이런 부분이 남자아이가 부모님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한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금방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번 3단원에서는 여러분들 한 단원 동안 뭘 배우느냐? 높임 표현을 사용해서 언어 예절에 맞게 대화를 해봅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번 단원에서는 높임 표현, 다양한 높임 표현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준비한 역할극을 한번 볼 거예요. <laughs> 한번 자, 지켜보세요. 여러분들이 높임 표현을 생각하면서 자, 대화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나왔던 민영이가 있죠? 짠! 누나, 누나 뭐해? 책을 고르고 있어. 그래서 재미있는 책 골랐어? 난 이 책이 재미있을 것 같아. 자, 지금 두 인물 사이에 대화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사람이 이제 지금 민영이가 주인공이거든요. 민영이가 지금 누구한테 말하고 있나요? 동생한테, 그죠? 동생한테 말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민영아, 뭐하고 있니? 책을 고르고 있어요. 그래서 재밌는 책 골랐어? 네, 이 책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누구예요? 민영이 아빠시죠? 아빠가 왔을 때 민영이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어떻게 말했는지 아까 동생이랑 같이 비교해 봤어요? 자, 동생이라 했을 때. 자, 선생님이 그러면 동생한테 했던 말을 그대로 아빠한테 한번 해볼게요. 자, 민영이가 책을 고르고 있습니다. 민영아, 뭐하고 있니? 책을 고르고 있어. 그래서 재밌는 책 골랐어? 이 책이 재미있을 것 같아.
어때요? 굉장히 어색하죠? 여러분들 듣기에도 굉장히 어색해요. 왜 어색할까요? 맞아요. 지금 민영이가 상대를 대화하고 있는 사람이 아빠신데 우더른이잖아요. 그쵸? 근데 우더른께 동생한테 하듯이 말을 하니까 너무 다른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대상에 따라서 다를 수 있죠. 듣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말하는 걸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학교에 등교할 때 볼 수 있는 풍경이죠. 자, 저기 진호가 간다. 진호야! 자, 요 장면과 함께 자, 또 한 장면을 같이 볼게요. 저기 선생님께서 가신다. 선생님! 자, 두 경우가 있었는데 어때요? 자, 지금 이 친구가 교문을 들어서고 있는 선생님 아니면 진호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진호한테 말하듯이 선생님한테 말하면 어떤 느낌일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저기 선생님이 간다. 선생님! 자, 어때요? 선생님께서 가신다라는 말보다 조금 선생님을 높이는 마음이 잘 드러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준아, 뭐 하고 있니? 선물을 사고 있어. 누구 줄 건데? 동생한테 줄 선물이야. 자, 지금은 동생한테 줄 선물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었죠? 자, 이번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어? 뭘 사고 있니? 선물을 사고 있어. 누구 건데? 어머니께 드릴 선물이야. 자, 이번엔 어때요? 선물을 드릴 사람이 어머니로 바뀌었죠? 자, 그랬더니 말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아, 눈치챘나요? 자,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그냥 선생님이 인형 상황극으로 해서 이렇게 봤는데 우리 교과서를 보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금방까지 했던 곳이 어디냐 하면 자, 교과서 88쪽과 89쪽까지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나왔었죠? <laughs> 아까 나왔던 애. 자, 선생님이 비슷하겠나? 자, 얘요, 얘. 자, 얘. 자, 지금, 자, 얘.
아까 나왔던 애들이에요. 자, 지금 진수야 이 책이 재밌을 것 같아 하고 동생한테 얘기했는데 여기에 파란색 글씨로 뭐뭐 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죠. 자, 왜 이게 파란색 글씨로 돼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요 가운데 있는 투명 필름을 이렇게 열어보면 돼요. 자, 이렇게 화면이 좀 줄어있네. 선생님이 다시 한번 좀 크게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필름을 덮으면 이제는 동생이 아니라 누구로 바뀌었어요? 아버지로 바뀌었죠. 자, 그랬더니 아버지한테 말할 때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세요. 아까 동생한테 말할 때는 진수야 이 책이 재밌을 것 같아. 아버지한테 할 때는 아버지 이 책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어때요? 같아, 같아요. 달라졌죠? 요게 높임 표현이에요. 높임 표현은 상대가 나보다 우더른이거나 상대를 높일 그 상황이 생겼을 때 이렇게 높임 표현을 써요. 우리 아래쪽에 있죠. 높임 표현이란 상대를 높이기 위한 표현이고 이 높임 표현에는 어떤 마음이 들어있다? 상대를 공경하는 마음이 들어있다. 우더른을 공경하는 마음이 들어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했던 예시 역할극 중에서 두 번째 거예요. 자, 이번에는 필름이 두 개 있는데 이거 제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교문으로 지금 누가 들어가고 있나요? 친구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쵸? 그랬더니 오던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죠. 저기 진호가 간다. 자, 친구가 지나갈 때는 진호가 간다 하고 진호가 간다 이렇게 파란색 써있는데, 자, 우리 필름을 덮어볼까요? 자, 이번에는 진호가 누구로 바뀌었어요? 선생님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가시니까 저기 선생님께서 가신다. 선생님께서 가신다. 이렇게 바뀌었죠. 그쵸? 말하는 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누구를 표현에 따라서 이렇게 표현이 달라져요. 이때 선생님에 대해서 말했던 요 께서 가신다, 요게 높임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세 번째 예시도 한번 볼게요. 자, 이거 필름을 제끼고. 자, 넌 뭘 사고 있니? 그랬더니 아, 동생에게 줄 선물이야. 동생에게 줄 선물이야. 자, 누구한테 지금 선물하는 거예요? 동생한테. 네, 동생에게 줄 이렇게 됐죠. 자, 필름을 덮어볼까요? 자, 필름을 덮었죠. 자, 필름을 덮어서 여기 보시면 자, 이번엔 또 누구 선물 사고 있니? 어머니께 드릴 선물이야. 아까는 어땠어요? 동생에게 줄. 여기는 어머니께 드릴. 자, 이게 다 뭐예요?
높임 표현이라는 거죠. 자, 높임 표현이에요, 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를 세 가지를 살펴봤어요. 우리 90쪽과 91쪽은 다음 시간에 할 거거든요. 이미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를 보면서 높임 표현을 다 살펴봤어요. 한 번씩만 더 볼게요. 같아요. 같아가 아니라 같아요. 자, 가, 진호가 아니라 깨서, 간다가 아니라 가신다. 그 다음에 동생에게가 아니라 어머니께, 줄 아니라 드릴. 자, 이렇게 높임 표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높임 표현 평상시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주변에서 뵙는 우더른이나 다른 분들께 잘 사용하고 있나요? 그런 친구는 이번 단원이 그렇게 어렵진 않고 아주 잘 찾고 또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